봄하면 트렌치, 트렌치하면 봄. 그래서 준비한 갬성 가득 아우터. 쇼핑몰 얼핏의 루즈 핏 존재감 트렌치코트. 색상은 크림, 베이지, 그레이, 블랙 총 네 가지. 트렌치코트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제맛이지. 기본적인 디자인에 수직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 길쭉한 체형을 만들어주고 가벼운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간편함까지 느낄 수 있다고. 또 넉넉한 공간까지? 어깨춤이 절로 나는구만. 여기서 갬성 한 방을 추가하자면 바로 벨트 활용법이지. 벨트를 쫙 매면 허리는 가늘어 보이고 어깨는 넓어 보이니 갬성 가득 몸짱 탄생 아니겠어? 게다가 무릎까지 오는 스탠다드한 기장감이어서 키가 작은 사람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다는 말씀. 어때? 트렌치를 입어줘야 봄이 왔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?